자, 안녕하세요. 삼화스텐입니다. 저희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화스텐은 파이프레이저는 물론 평판레이저, 파이프 벤딩기, 평판절곡기, 레이저용접기, 알곤용접기 등 다양한 설비를 갖추고 가공부터 용접 제작까지 모든 공정이 가능한 전문 제작업체입니다. 오늘의 삼화스텐의 이 다양한 가공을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바로 삼화스텐으로 전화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삼화스텐의 트럼프 파이프레이저 오천의 작업으로 스텐파이프 십오에 십오, 두께 일 점 일 티의 각도 절단 및 타공 가공입니다. 십오에 십오 파이프는 소형으로 작업이 쉽지 않습니다만 삼화스텐의 트럼프 파이프레이저에서 가공되어 정밀하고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 지금의 작업은 트럼프 파이프레이저 칠천의 작업입니다. 스틸흑관 지름 삼십사 파이프, 두께 일 점 팔 티자재 모양 절단 및 마킹 가공까지의 작업입니다. 삼화스텐의 트럼프 파이프레이저 설비는 다양한 형상의 가공이 가능하며 마킹까지도 빠르게 작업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사용에 맞춘 최적의 가공을 제공합니다. 자, 지금 작업은 동일한 트럼프 칠천에서 가공되는 모습으로 스텐파이프 지름 백일 점 육 파이 파이프 가공입니다. 자, 보시는 가공은 삼화스텐의 대형 파이프 가공 모습입니다. 삼화스텐은 최소 지름 십이 밀리미터 파이프부터 최대 지름 천이십사 밀리미터까지 가공 가능합니다. 지금 가공은 스텐 배관 팔백십삼 밀리미터 파이프 두께 팔 티에 작업된 모습입니다. 절단면이 깨끗하고 정밀하게 가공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파이프레이저 수동 작업의 모습입니다. 삼화스텐의 평판 레이저는 판가공뿐 아니라 수동 작업도 가능합니다. 보시는 파이프처럼 벤딩되어 있는 자재는 파이프레이저로 가공이 불가하지만 평판 레이저의 수동 파이프레이저 기능을 통하여 벤딩 형상의 자재도 레이저로 가공 가능합니다. 자, 다른 파이프레이저 설비와 동일하게 깔끔하게 작업된 모습입니다. 자, 보시는 것은 에이치케이 파이프레이저 설비 가동 모습입니다. 가공 자재는 스텐 지름 칠십육 점 삼 파이 파이프 가공 모습입니다. 삼화스텐은 다양한 파이프레이저 설비를 갖추고 상황에 따른 맞춤이 가능하므로 납기 단축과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은 삼화스텐의 평판 레이저 가공 설비입니다. 자, 스텐 평판 두께 십 티의 가공으로 다양한 형상의 가공품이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은 스텐 일 점 이 티 절곡 작업입니다. 삼화스텐은 절곡기 두 대를 보유하고 다양한 절곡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절곡부터 박스 및 구조물까지 원하시는 가공이 정밀하게 작업 가능하답니다. 파이프레이저와 평판레이저, 파이프벤딩, 평판 절곡이 모두 한 곳에서 가능하므로 고객 여러분들이 상상만 했던 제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파이프 벤딩 작업입니다. 스텐파이프 지름 십구 첫째 가공으로 난간의 부속으로 사용될 부속에 벤딩 작업 중인 모습입니다. 삼화스텐은 국내 유일의 벤딩이 가능한 파이프레이저 업체로서 벤딩부터 파이프레이저 가공, 평판레이저, 절곡, 네, 용접까지 모든 공정이 한 번에 가능한 전문 가공 제작 업체입니다. 혹시 제품 제작이 필요하시다면 삼화스텐으로 연락주세요. 일반 구조물은 물론 난간, 휀스, 울타리, 기둥, 폴대, 가로등주 등 다양한 제품 제작이 가능하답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삼 단 롤러 작업으로 링 제작 작업입니다. 스텐 삼공사 지름 삼십일 점 팔 파이프를 원형으로 만드는 작업으로 다양한 지름의 원형 제작이 가능합니다. 우선 스프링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후에 절단하고 용접으로 제작해주는데요. 어, 스프링 형태로 작업되었기 때문에 네, 수평을 맞춰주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링으로 제작 완료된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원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삼화스텐의 다양한 가공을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